안녕하세요, 하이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름이니까 명품시계 여름에 매는
여름아 부탁해.
패션의 완성은, 여름 패션의 완성은 뭐다?
시계.
시계.
시계다. 오, 다들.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여름에 차면 아주 그냥 끝장나는 시계를 준비해봤는데 저희가 여름 시계를 직접 가지고 나왔습니다.
<laughs>
네.
저희 집안 지난번에 예물시계 했을 때 저희 다 못 깔아가지고 그때 반응 좋았잖아요.
네. 어때요? 좋았어요?
네, 반응 너무 좋았어요. 근데 윤총님 잘생겼다는 댓글이 하나도 없었어요.
아, 그건 뭐.
<laughs>
네, 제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클라크님 거부터 한번.
클라크가 추천하는 여름 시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짜잔.
오, 보자 보자.
첫 번째 GMT 마스터 펩시, 이 oyster band로 된 건 펩시맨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데이토나, 일명 세라토나 건판 스틸 모델, 그 다음에 GMT 마스터 배트맨, 그 다음에 스카이드웰러 청판 주빌리, 그 다음에 오버시즈 청판 데이트, 그 다음에 서브마리너 청판 콤비 모델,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일단 그냥 처음부터 쭉쭉 설명해. 여기는 로얄오크 건판 금토, 그리고 여기가 데이토나 오이스터 플렉스 모델, 데이토나 전체 골드 모델, 그리고 여기 데이저스트 41mm 청판 로마 모델, 여기가 서브마리너 헐크 스버, 그리고 옆에가 오메가 스피드마스터 스버 뭐냐 스누피.
네. 스피드 마스터. 아, 스피드. <laughs>
이렇게.
네. 총 몇 개죠? 여기는 6개, 여기는 7개.
네.
일단 수에서 밀리시는데요?
아니, 나도 6개 하려고 했는데 이거 2개는 그냥 하나로 묶으려고요.
네. <laughs> 아, <laughs> 알겠습니다.
저는 이제 8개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또 이 케이스를 한번 또, 네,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는 또, 네, 그쵸.
네. 라포트 런던. 네.
그래서 6구짜리를 준비했습니다. 네.
그렇게 따지면 하나 비었는데요?
아, 하나는 여기 열쇠로 가려놔야지.
아, 열쇠로 가요? <laughs>
아니, 8개 하려다가 반칙 같아서.
네. 좋습니다. 그러면 들어볼까요? 왜 이렇게 픽을 하셨는지?
바로 이 제품.
오.
이쁘다.
줌 되나요, 피디님? 이거는 진짜 한번 보여줘야 돼요.
이야.
제가 개인적으로 이 스카이드웰러 청판 주빌리 모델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왜요? 왜?
그냥 보고 있으면 바다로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어디 바다?
맞죠. 근데 여름엔 청판인 것 같아.
네, 예, 제주 바다.
뭐 여름 무조건 청판이다.
예, 특히 우리 윤 부장님이,
아. <laughs>
<laughs> 우리 동네, 우리 동네.
네, 함덕에 진짜 함덕이 생각납니다.
차봐주세요.
한번 차볼까요?
네, 느낌 한번 볼까요? 영롱하네.
네.
네.
청판은 확실히 기본은 하는 것 같아, 무조건.
네, 청판은. 네.
매력 있나요?
오, 괜찮은데요?
아, 그거 뭐였죠? 너 납치된 거다.
뭐요? 너 납치된 거야.
너 납치된 거야.
<laughs> 스쿼드별로 너 납치된 거다?
그런 말 있죠. 이제 뭐 불멍, 물멍 이런 게 있는데 제가 이제 청판 시계를 보면 이제 시계멍.
시멍.
아, 시멍.
예. 네, 시멍.
시멍.
카페 같은 데 앉아서 그냥 한번 딱 보면 눈을 뗄 수가 없어요, 솔직히. 네. 그냥 아, 지나간 여자친구도 생각나고. 네, 그쵸. 딱 보면은 <laughs> 약간 눈물 날 뻔했어, 지금.
<laughs> 좀 급한 발언 약간 위험한 발언 아니에요?
네.
저는 일단 이 모델 두 개 꺼내고 시작할래요.
헐크와
제가 아까 반칙 같아서 이 두 모델 중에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네.
지금 그리고 뭐 커뮤니티상에서도 항상 논란이에요. 이게 일명 스벅이라고 하는 건데 스벅이 더 이쁘다, 헐크가 더 이쁘다, 이렇게 해서 아직도 호불호가 갈리거든요.
헐크가 더 이쁘다. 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는 근데 스벅이 좀 더 톤 다운돼서 이쁘긴 해요. 근데 지금도 호불호가 다들 갈리고 있어서 저도 고민하다 결국은 두 개 다 가지고 나온 거거든요.
아니, 그러면 현장에서 제일 많이 팔렸던 건 뭐예요? 문의 전화도 많이 오고 제일 많이 팔린 거?
최근에는 솔직히 스벅이 더 맞긴 해요.
네, 스벅이 많죠.
네.
그쵸.
네.
맞아요.
왜냐면 스벅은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모델이고 지금 헐크 모델은 지금 단종돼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무늬 자체는 스벅이 더 높죠.
네. 스벅이,
스벅이 많죠.
네.
네. 두 번째 픽 보죠.
두 번째 픽.
네.
그 다음은 저는
근데 약간 지금 꺼낼 때마다 여기가 바다로 수놓아지는 느낌이네요. 네.
여기 CG 처리 되나?
<laughs>
<laughs> 파도 철썩철썩?
롤렉스 영원한 best selling item 서브마리너 청콤입니다.
네. 서브마리너, 성공.
이상하게 저도 이제 선입견이 좀 있는 게 여름에 어울리는 시계 하니까 자꾸 청색 쪽으로 네, 가더라고요.
저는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왜 여름만 되면은 청색 계열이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거예요? 다른 유색 계열도 많지.
그냥 사람들 본능 아닐까요? 그냥 바다 생각나고 청색 시원한 느낌.
그쵸, 시원한. 네.
브라이트한 느낌?
피디님, 아이스크림도 조스바가 왜 인기 많겠어?
<laughs> 캔디바.
<laughs> 겨울에 안 먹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그쵸.
저는 이거 뭐지? 머리 장발에다가 뒤로 약간 묶고 장체 느낌은 아니야.
장체는 아니에요?
거기다 구릿빛 태닝하고 서핑보드 딱 들고 달리는데 그쪽 손목에 썸마가 딱 있어.
그쵸.
청폼이.
아, 그러네.
어울린다.
딱 왕자 딱 입고 구릿빛 피부에 딱 이러고 뛰는 거지.
네, 맞아요. 전 여기로 갈게요.
근데 용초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이거 사실 분이 몇 명 안 되세요, 대한민국에.
아, 너무
<laughs>
<laughs> 네.
좁혀져.
아니죠. 아니, 오히려 더 넓지 않나요?
여기 복근 있는 사람 아무도 없네.
아니, 다 우리 마음속에 복근 있잖아.
<laughs>
<laughs> 그러면 두 번째 갈까요?
픽. 저는 데이저스트 청판 로마. 저도 솔직히 서브마리너 청콩 검콩 고민하다가 데이저스트 고른 게 그냥 데일리로 착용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서 골랐어요.
네. 저는 지금 딱 이 느낌은 그냥 흰 반팔 그 티에
폴로티,
청바지에.
청바지에 폴로티나 티에 청바지에 다른 거 안 하다 그냥 이거 하나 차면 끝.
예, 예, 예.
네.
청바지도 살짝 롤업해서, 예, 뭐, 예, 그쵸, 예, 그쵸.
롤업 괜찮다. 롤업하고. 그래서 저는 이거 차면 끝날 것 같아요, 그냥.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죠, 좀,
네.
보니까 지금 다 스포츠 라인인 것 같은데 유독 데이트저스트를 고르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데이저스트 이거 스틸 청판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드레스하기도 잘 어울리고 캐주얼한 차림에도 잘 어울리고 스틸 모델은.
네.
그래서 전천 원탑으로 착용하시기에는 제일 좋은 모델인 것 같아요.
어디든 좋은.
캐주얼 룩도 이제 티셔츠만 입는 게 아니라 이제 폴로티나 아니면 셔츠 이런 거 입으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잘 어울려요.
네.
데이트저스트 봤고요. 넘어왔고요. <laughs> 너무, 너무 정리했는데.
네.
보여주시죠.
데이토나 스틸 건판 제품입니다. 일명 세라토나.
이야.
신제품으로 출시됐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제 상승 곡선을 유지하는 제품이고요. 지금 시계 시장이 뭐 안 좋다고 하지만 그래도 가격 방어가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 네.
오. 그러니까 청청청청만 계속 나올 줄 알았는데 검이네요.
네. 사실 또 너무 청청이면 또 이제 네.
식상하잖아, 맞지?
딱 휴양지 갔는데 나랑 똑같은 시계를 누가 차고 있어. 어우, 기분 나쁘잖아요.
<laughs>
그죠? 시아 씨도 비키니 진짜 뭐 3일 동안 골랐는데 누가 똑같은 거 입고 있어 봐.
기분 나쁘지. 안 되지, 안 되지.
아, 맞지. 기분 나쁘지.
그쵸. 예.
안 되지, 안 되지.
그런 걸 대비해서 제가 추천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볼까요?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인가요, 벌써?
저도 그러면은 그냥 같이 보여드릴게요.
네.
어차피 데이토나 보여드렸으니까.
네.
저도 데이토나 이거 두 개 그냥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네. 이게는 어차피 형제 제품들이니까.
네.
네.
제가 데이토나 고른 거는 일단 여기 데이토나 어원 자체가 데이토나 해변에서 레이싱 경기를 했거든요.
네.
해변은 뭐야? 여름의 상징이잖아.
그쵸.
근데 데이토나는 롤렉스에서 어쩔 수 없는 가장 베스트셀러이기 때문에 프리미엄도 가장 많이 형성돼 있고, 그래서 이 두 모델은 빠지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제일 예쁜 라인이라서.
근데 실제로 우리 매장에 와서 이 제품을 찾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세요?
네.
Young and rich.
아, 정말요?
네. 보통 30대 넘은 것 같고 그냥 확 차이가 나버린 것 같아요. Young and rich 아니면 40대 중후반에 어느 정도 성공한 재력가 고객님들, 재력이 어느 정도 갖춰진 고객님들이 찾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네.
근데 뭐 그 연령 상관없이 누구나 차도 그 멋짐을 다 장착할 수 있는 템인 거잖아요.
아, 최고죠, 최고죠.
그렇죠. 네.
그렇죠?
Best of best.
저희 하이시간 유튜버를 계속 봐왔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윤총님은 대놓고 나 리치해, 나 멋있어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약간 살짝 보일 듯 말
그렇죠. 은은하게.
은은한.
네, 네.
은은하게 나 그래 나 이거 찼어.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난 은은한 느낌 좋아하죠.
이런 느낌 좋아하셔가지고.
그래서 플래티늄 좋아하십니다.
<laughs> 맞죠?
<laughs> 네.
자, 이제 데이토나 라인 맞고요. 그 다음
네, 볼까요?
네. 제가 <clears throat> 이번에 보여드릴 모델은 롤렉스 GMT 마스터 2 제품입니다. 네. 지금 이 제품은 이제 펩시맨이라고 불리는 제품이고, 이 제품은 이제 배트맨이라고 불리는 제품인데, 네.
근데 딱 보자마자 별명을 되게 잘 지었네요. 펩시가 바로 생각이 나고, 그리고 왜 저는 자꾸 펩시만 마음이 가죠?
네. 펩시가
네.
이것도 원래 명칭이 뭔지 아세요?
뭐예요?
파워에이드.
아.
그쵸.
그래서 해외 토픽에서 이제 새로운 모델도 하나 나왔잖아요.
네, 네.
왼손잡이용 GMT. 그것까지 해서 음료수 3대장.
펩시, 파워에이드, 스프라이트.
파워에이드, 스프라이트. 그쵸. 네.
아, 스프라이트까지 있었으면 진짜 3대장이 다 있는 거네요.
거기다 뭐 루트 비어까지 하게 되면 루트 비어도 결국은 맥주 음료니까 GMT 라인 이제 음료 구성으로 이제 애칭이 완성된 거죠.
음료수죠. 네. 그쵸. 그래서 이 GMT 마스터가 처음에 나왔을 때 사람들이 다 놀란 게 이 세라믹에 이렇게 투톤으로 색을 입히는 게 굉장히 어렵대요. 이 세라믹이 색을 잘 이제 안 먹는 소재인데, 그래서 대부분 단색으로만 나왔거든요.
맞죠?
그리고 원색으로 나온 것도 최근에 롤렉스가 이제 GMT 마스터 출시하면서부터 다른 브랜드들이 따라한 건데, 딱 보시면은 진짜 <clears throat> 이 롤렉스만의 이 기술력이 정말 보이는 제품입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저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은 일단 너무 롤렉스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두 개 그냥 같이 보여드릴게요.
네.
애니메이션과 실사 영화 같네요.
<laughs> 정답, 정답.
<laughs> 네.
일단 하나는 오메가 스누피 50주년 한정판 모델이고요.
네.
그리고 한 모델은 로얄오크 전체 골드 모델.
네. 근데 여름에 차면 끝장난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로얄 오크를 가지고 온 이유가 궁금해요.
그러니까 제가 상상하는 여름의 두 가지 이미지가 있는데, 여름하면은 뭔가 휴가철에 그냥 도시인이 해변으로 가서 착용할 법한 이 모델은 그쪽에 있는 또 서퍼, 몸 좋은 서퍼가 이거 착용하고 있을 것 같은 팔목 두께 한 18 정도 되시는 분이 <laughs> 근육질의 남자가 두 개가 상상되는 그 착용했으면 하는 분이 좀 틀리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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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네.
근데 전체 골드 모델이 의외로 그 구릿빛 남자들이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여기서 잠깐 시아에게 물어보자. 과연 오메가 스누피 스피드마스터 resale가로는 얼마로 보이는가?
근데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네.
제가 느낌 그대로?
네, 네.
네.
한 200?
200?
에이.
이거 스누피 소장하신 고객님한테 돌 날라오겠네.
돈 마시려고?
지금 이 모델은 새 상품 기준 저희 쪽에서 판매하는 가격은 3,400만 원이거든요.
댓글창 닫아야 되겠는데요, 이건.
아, 진짜요?
네.
저희가 지난번에 웨딩 시계를 했을 때도 정말 아쉬웠던 게 다 가지고 오지 못해서 조금밖에 보여드리지 못해서 너무 마음이 아팠는데 사실 지금도 같은 마음이에요.
네. 네.
그쵸.
지금 저희가 6점, 7점, 13점만 가지고 왔지만 사실 더 많잖아요.
네.
그죠?
그쵸.
네.
네, 어느 정도 있어요? 빨리 얘기 좀 해주세요. 좀 자랑 좀 해줘요.
이거에 한 10배 있지 않나?
요즘에, 예, 네.
10배?
네.
네.
쇼케이스 모자랄 정도로 지금 시계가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부산, 대구, 서울 어디서든지 구매할 수 있으니까.
네.
네.
그리고 근데 만약에 지금 구매 생각이시라면 지금이 좋은 게 시세도 어느 정도 지금 안정이 됐고요.
네.
그리고 인기 모델 같은 경우는 뭐 내일 당장 판매가 돼버리면 또 언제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구매 생각 있으시면 지금 뭐 전화해서 하이시간으로 전화해서 문의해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
네.
네, 그리고
네, 시계 시세가 지금 안 좋다고는 하지만 인기 모델들은 꾸준하게 판매되는 추세고요. 지금 매장으로 문의 전화도 지금 많이 늘었어요. 6월 달부터 구매 문의가 많이 늘었고요.
오. 네.
특히나 뭐 이제 콤비, 청콤, 흑콤, 뭐 GMT 같은 서브마리너 같은 여름 인기 제품들은 지금 판매도 꾸준히 되고 있으니까 빨리 매장에 연락을 주시거나 방문해 주셔서 한번 마음에 드시는 모델 착용도 해보시고 구매 상담도 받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맞습니다. 또 저는 이 시계들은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쵸. 시계는
네,
그죠?
실물을 봐야죠. 네.
시계는 무조건 실제로 와서 보고 내가 차봐야 돼요.
그쵸. 손목에 올려보셔야죠.
그렇죠? 네, 그래서 매장 직접 방문하셔서 꼭 차보시고 좋은 결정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하이시간이었습니다.
하이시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윤총입니다.
감사합니다.